혼쭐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노후 파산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노후 파산의 위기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 40대, 50대 분들은 조금 생각해 보셨겠지만 20, 30대 분들은 뭐 얘기는 들어봤는데 막상 나한테 확 와닿는 얘기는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노후 파산 위기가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 그 실체가 무엇인지. 자, 오늘 돈쭐남이 그 노후 파산의 실질적인 그 위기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낱낱이 그 위험의 실체를 파헤쳐 보고요. 이걸 우리가 노후 파산의 5대 리스크라고 이야기합니다. 5대 리스크. 이 5대 리스크만 피하면 우리 혼쭐 여러분들은 노후 파산을 면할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를 하나하나 손으로 꼽아가면서 내가 요것만 피하면 일단 노후 파산은 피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5가지가 나올 때까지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보도 내용인데요. 이거는 뭐 일간지는 아니고 브라보 마이 라이프라고 하는 이게 그 노후 관련된 그 매거진인데 여기에 나온 기사입니다. 의지할 곳 없는 노후 공포. 그래서 가족 없이 믿고 맡길 수 있어야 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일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초고령 사회를 먼저 겪은 나라잖아요. 전국 고령자 종신 서포트 사업자 협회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이름이 긴데 전국 노령자 종신 서포트 사업자 협회. 그러니까 일본은 이미 혼자 사는 독거노인들을 죽을 때까지 서포트하는 그런 사업, 비즈니스가 굉장히 많다. 거기에 위원장이신 뭐 이 여성분인 것 같은데 구로사와 시즈노라고 하는 분의 인터뷰를 실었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1인 가구가 급증하면서 노후 어떻게 보면은 독거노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노후 파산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나라보다 먼저 겪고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말이죠. 보호자가 없는 노령자, 개호 필요 등급을 받지 못해서 공공 요양시설에도 못 들어가는 사람들, 이런 독거노인들이 해마다 엄청나게 늘어난다라고 합니다. 이거를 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느냐? 지금 우리나라도 역대급으로 결혼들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만약에 어떤 노후가 돼서 누군가에게 돌봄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실질적으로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기사들을 보면 말이죠. 파산 신청자 70% 중장년 1인 가구. 그러니까 1인 가구들이 노후에 2인 가구였다 1인 가구가 된 분도 있겠지만은 사실 이제 앞으로 더 늘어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서울시에서 맞춤형 경제교육을 확대한다, 뭐 이런 기사가 있었고, 노후는 처음이라 이번 생은 망했다, 노후 파산의 시그널은 뭐냐, 뭐 이런 기사. 혼자 사는 50대 이상의 중장년층 파산 신청이 가장 많았다. 그러니까 옛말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뭐 그죠?
아마 여러분들은 못 들어보셨을 텐데 뭐 호래비는 이가 서말이고 과부는 뭐 오기 서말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혼자 사는 1인 가구 중에서도 특히 남성들이 좀 취약하다는 거예요. 이제 남성들이 아무래도 현실 감각도 좀 떨어지고 아무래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보면은 1인 가구 중에 고독사가 50대 이상의 중장년층 많고 그다음에 파산 신청도 많았다라는 거예요. 고독사와 맞물려서 개인 파산 실태, 50대 이상 1인 가구 비상 뭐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 걸 보면은 에이 나는 관계없어 라고 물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나라의 사회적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다. 우리나라가 이제 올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피해야 될 노후의 리스크는 바로 창업 리스크입니다. 이 말 하면은 여러분 에이 그 창업 나 어차피 안 해. 나도 잘 알고 있어요. 요즘 같은 이 초저성장 경제의 내수 부진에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폭망급, 경제 폭망급의 이 경제 위기에 누가 창업을 하냐 이렇게 얘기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이게 말이죠. 막상 닥치잖아요. 이게 안 보여. 그냥 진짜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무슨 창업하시는 분들을 보면 뭐 그분들은 뉴스 안 듣습니까? 뭐 그분들은 뭐 옆에 주변에서 얘기해 주는 사람 없습니까? 그런데 이 얘기를 듣다 보면 노후에 내가 어떤 생계형 경제활동을 이어가야 될 상황에서 진짜 딱 갖고 있는 퇴직금 1억 2억밖에 없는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평생 살 수는 없고 이거 어떡하지라고 상황적으로 몰리게 되면은 싹 다 까먹고 창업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자, 제가 이 여러분들에게 처음 말씀드리는데 저도 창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이게 무슨 얘기냐? 뭐 제가 직접 한 건 아닌데 저희 이제 애완견 키우는 거 말씀드렸죠? 예, 바비하고 순백이. 예, 너무 이쁘죠? 예, 지금 나이가 12살, 11살인데 얘네들이 왜 생겼느냐? 사실 제가 이제 강아지 평상시에 요러고 다닙니다. 예, 요러고 다니는데 펫 산업에 도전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처음 들으시죠? 펫 산업. 이게 뭐냐? 제가 직접 한 건 아닌데 저희 아내가 무려 2014년이니까 지금부터 11년 전이네요. 예, 11년 전에 펫샵을 열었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그걸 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무려 1억 원을 지원해 줬습니다. 1억 원. 야, 1억 원이면은 11년 전에 1억 원이니까 굉장히 큰 돈인데 결론은 어땠느냐? 5년을 했습니다. 5년. 5년을 했는데 이거는 프랜차이즈 창업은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그 펫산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때요? 와, 11년 전에 그 펫샵을 했다 그러면 이건 뭐 정말 선구자적인 거 아니야? 뭐 굉장히 잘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1년, 2년은 그런데도 좀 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주말에 만사 제쳐놓고 거기 가서 일을 도와줬습니다. 왜냐? 야, 이게 정말 잘 되면, 예? 그죠? 뭐 돈쭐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잘 되면 이걸로 부자 되는 거 아니야? 사실 다 이런 생각으로 창업에 뛰어들거든요. 그런데 이 창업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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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다. 여러분, 제가 작년에 영상에서 이런 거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대한민국의 반퇴의 꿈, 창업. 그러니까 뭐야? 가게 하나 열어서 이렇게 돈 딱 돌아가고 나는 완전 은퇴는 아니고 이렇게 딱 들어가서 이제 가게 좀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뭐 별일 없지? 이러고 이제 또 퇴근하고 뭐 이런 거 꿈꾸는 분들 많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에 절대 망하지 않는 창업이 네 가지가 있다라고 합니다. 커피, 피자, 치킨, 베이커리예요. 여러분 아시죠? 커피, 피자, 치킨, 베이커리. 이건 뭐야? 한국 사람들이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아이템. 정말 좋아합니다. 커피, 여러분 커피 좋아하시죠? 저도 커피를 좋아하는데 하루에 한 잔 이상은 안 먹는 것 같고, 피자 뭐 글쎄 저는 뭐 시키면 먹는데 뭐 제가 막 피자 먹고 싶어 이러진 않고, 치킨도 뭐 집에서 시키면 먹지만 막 치킨 먹고 싶어 이러진 않고, 제가 좀 별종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빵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집에서는 엄청 빵을 먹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네 가지의 아이템은 안 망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안 망한다라면 좋은 거 아니냐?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자영업자들의 실질적인 소득이 얼마인지를 보여주는 유튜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하루에 뭐 200만 원 팔면 얼마 버느냐, 100만 원 팔면 얼마 버느냐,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 준다기보다는 이게 실제로 이제 실증적으로 보여주는 유튜브들이 있는데, 정말 사장이 하루에 8시간, 10시간 근무하는 기준으로 최저시급의 아르바이트생보다 한 1.5배 수준으로 소득이 나온다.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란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안 망한다라고 하냐면, 아싸리 확 망해버리면 아, 이건 다시 하면 안 된다라고 접근을 안 하겠는데, 이거는 아르바이트생은 그만두고 놀러가고 쉬고 할 수 있는데 사장은 1년 365일 쉬지도 못하면서 그렇다고 소득이 어느 정도 나오느냐? 자신의 인건비 이 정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최저시급을 기준으로, 물론 뭐 업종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여러분도 아마 이 영상을 보셨을 텐데 정말로 굉장히 지금 어렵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노후에 창업 리스크를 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여러분, 내가 평생 해오던 일이 아니라면, 그 돈쭐남도 우리 와이프가 한번 창업해온다 그래서 펫샵 한번 해본다 그러길래 그럼 해봐 했는데 이게 왜 실패를 했냐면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내가 평생 해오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평생 해오던 일이 아니라 그러면은 창업이 불가능한 겁니다. 만약에 창업을 하실 것 같으면은 여러분이 평생 해온 여러분의 전문 영역을 가지고 창업을 한다면 혹시 100%는 아니지만 성공의 가능성이 있죠. 그러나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상당히 어렵다.
여러분들이 이걸 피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이 평생 해오던 일로 창업을 해요. 그렇지 않고 그냥 누구 말을 듣고 누가 어디가 성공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만 듣고 창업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노후의 5대 리스크 중에 하나의 덫에 걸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어떤 거든 말이죠. 너한테만 말해주는 건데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아이고 정말 좋으면 왜 나한테 얘기를 해? 그죠? 예. 정말 좋으면은 나한테 얘기 안 하죠. 자기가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두 번째 리스크가 뭐냐면, 두 번째 리스크가 바로 투자 리스크입니다. 노후가 되면은 내가 퇴직금 1억, 2억밖에 없는데, 아, 이거 가지고 어디다가 투자를 해야 내가 노후를 좀 편안하게 보내는가. 그러니까 이 투자 리스크라고 하는 건 뭐예요? 금융사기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금융사기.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이나 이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가까운 지인한테 당하는. 가까운 지인이 누굽니까? 정말 믿을 만한 사람. 진짜 친구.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이야기해 주는 것은 그래도 이거는 나를 속이려고 하는 게 아니지 라고 하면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비트코인이 오르고 나면 그 다음에 알트코인 사기가 급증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 투자 리스크, 노후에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러분, 노후 불안 대박의 유혹. 이게 고령층 노리는 가상자산 투자 사기. 자, 은퇴자 노리는 불법 다단계 성행. 서울시에서 피해주의보를 발령을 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얘기하면 근데 돈쭐남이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나는 그런데 안 속아. 아니 내가 무슨 바보야. 무슨 뭐 그런 데 가갖고 무슨 그런 데다 투자를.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런 걸 보면은 멀쩡히 은행 지점장도 있고요. 대기업 다니던 분들도 있고요. 아니 절대로 진짜 이런 이야기에 속을 것 같지 않은 분들도 속는다. 왜 그럴까요? 노후가 되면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리고 뭔가 누가 진짜 좋다라고 하면 혹하거든요. 마음이 약하다. 노후자금 노리는 코인 사기가 급증하고 있다. 노후자금 노리는 금융사기 예방 교육이 절실하다. 뭐 이런 것들이 왜 나오겠습니까? 노후 불안할수록 유혹의 솔깃. 자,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 은퇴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 들으면 에이, 난 그런 거 안 속아. 내가 누군데. 근데 마음이 약해지면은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두 번째가 바로 투자 리스크, 금융사기를 포함한 투자 리스크입니다. 자, 가상자산과 유사수신의 피해가 말이죠. 2024년도 기준으로 1조 1,000억이 넘었다고 합니다. 야, 이게 이런 거 들으면은 아, 진짜 이런 걸 속는 사람이 있어 그러는데 그분들도 다 이런 거 보고 이런 걸 속는 사람이 있어 라고 생각했던 분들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돈쭐남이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의 위험 성향을 무시한 투자 결과는 어떻게 된다? 예, 위험 성향대로 하시면 돼요. 나 안정형이면 안정형이면 안정형에 투자를 하시면 되고, 공격 투자형이다 그러면 공격 투자형을 하셔도 좋지만 그게 아니라 안정지향형인데 적극 투자를 나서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난 10년간 코스피에 이 그림이 뭡니까? 지난 10년간 가장 개미 투자자들이 돈이 많이 들어왔던 시점 네 곳을 찝은 거거든요. 이 2021년도 빼고는 뭐야? 다 꼭대기야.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개미들은 왜 도대체 지나고 보면 가장 꼭대기에서만 투자를 하느냐? 바로 마음이 약해져 있을 때 상투 잡을 확률이 75%다. 그럼 4번 중에 3번이 꼭대기였다라는 거잖아요. 10년 동안. 뭐 이 얘기는 여러분들이 뭔가 남의 말만 듣고 투자를 하게 될 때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져 있는 시기가 언제냐? 바로 노후의 시기다. 왜냐하면 노후 자금은 한정적인데 내가 갖고 있는 퇴직금은 한정적인데 이게 뭔가 솟아날 구멍을 만들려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말이죠. 건강 리스크입니다. 자, 건강 리스크가 뭐냐? 여러분 아시겠지만 건강에 시간을 얼마나 쓰고 있느냐, 돈을 얼마나 쓰고 있느냐. 여러분, 제가 요즘 부쩍 심심치 않게 돈쭐남이 혼쭐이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리는 게 건강이죠. 왜냐하면 이제 건강이라는 게 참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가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자전거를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이제 그 양재천에서 자전거를 타는데, 양재천에서 저희 집에서 자전거를 타고 잠실 야구장까지 갔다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조금 코스가 지루해서 엊그제는 말이죠. 엊그제는 과천 쪽으로, 반대로 서쪽으로 가봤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그림이 이게 시골이 아니에요. 이게 과천입니다. 과천. 진짜, 예, 지금 뭐 화면에 다 안 담기는데 여기 뭐 예쁜 오리가 이렇게, 예? 오리가 있고 말이죠. 진짜 정말 시골 같아. 이렇게 너무 좋은 곳이 돼 있는데 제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예, 이 사진 좀 창피하긴 한데 완전히 그냥 33도의 이 무더위에 익었어. 얼굴이 익어 있는 사진이죠, 이게. 예, 지금 자전거 타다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고 게임도 안 하고 골프도 안 하고 친구도 안 만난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도대체 뭐 인생을 무슨 재미로 사냐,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죠.
그러고 보니까 저는 술, 담배, 게임, 골프, 친구도 요즘은 좀 부쩍 안 만나는 것 같은데 요즘 들어와서 가끔 현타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나는 그럼 뭘 하면서 살아야 될까? 저는 결정했습니다. 이제 운동을 좀 열심히 하자. 그동안에 운동을 좀 숨쉬기 운동밖에 안 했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우리 혼쭈리 여러분들 중에도 술, 담배, 게임, 골프, 친구도 안 만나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술, 담배, 게임, 골프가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런데 술과 담배와 게임과 골프에 너무 의존적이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내가 삶에서 스트레스가 있다는 뜻이죠. 삶의 스트레스가 심할수록 술, 담배, 게임, 골프, 그 다음에 뭐 자기가 뭐 취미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취미에 너무 과몰입돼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이 지금 약해졌다라는 어떻게 보면 증거다. 그래서 여러분 운동을 통해서 건강 리스크를 좀 없애야 됩니다. 왜냐하면 건강하면은 노후는 그래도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도 희망이 있다. 근데 건강을 잃어버리면은 뭐 노후는 이건 뭐 아무런 희망이 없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을 지난 영상에서 드렸잖아요. 문화레저비 10%. 자, 10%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문화레저 비용 안에는 스포츠, 취미, 이미용 성형까지 포함한 금액이라 그랬는데 이 10%의 돈 어차피 쓰실 거죠. 이거마저도 안 쓰진 않을 거 아니면 운동을 하든 취미를 하든 뭐 이미용 성형을 하든 이런 것들에 10% 쓸 거잖아요. 그러면 이 10%를 여러분 운동에 써보자. 저는 자전거를 타기 때문에 물론 뭐 자전거를 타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굉장히 오래 탄 것 같은데 뭐 사실 이제 한 두 달 됐나요? 예, 두 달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일부러 저는 가장 뜨거운 시간대에 탑니다. 일부러. 그러면은 몸을 막 칭칭 싸매고 나서 그리고 나서 막 땀을 한번 쫙 흘리고 나서 샤워를 하면은 굉장히 도파민이 많이 나오는 그런 걸 좀 즐기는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자전거를 타보니까 사실 돈이 그렇게 거의 드는 게 없어요. 예, 그냥 이온 음료 하나 딱 사가지고 가서 타고 와서 마시고 요거밖에 없는데 어쨌든 예, 운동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돈을 쓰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세 가지 말씀드렸죠? 자, 이거 피해 가야 됩니다. 창업 리스크, 또 투자 리스크, 건강 리스크 피했죠. 나머지 두 개만 피하시면 돼요, 이제. 자, 네 번째 리스크는 여러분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 이게 뭘까? 예, 부부 리스크입니다. 부부 리스크. 이게 뭘까? 부부 리스크. 여러분 아시겠지만 최근에 TV만 틀면 나오는 게 이혼 숙려 캠프 아닙니까? 예, 그리고 뭐 이혼 관련된, 사실 이혼 숙려 캠프라는 것이 나오는 것이 그만큼 부부들이 어떻게 보면은 소통의 문제가 있고 뭐 이혼 가기 직전에 단계에 있는 분들이 많다라고 하는데 노후에 왜 부부 리스크가 크냐? 황혼 이혼이 지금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혼 숙려 캠프라든지 이런 프로그램들이 오히려 이혼율을 조금 낮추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뭐 실증적으로 나온 건 없는데 그렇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그런 프로그램을 보면서 아우, 나는 저 정도는 아니다. 우리 남편은 저 정도는 아니다. 우리 아내는 저 정도는 아니다. 뭐 이러면서 참는다고 하는데 이게 왜 부부 리스크가 노후의 5대 리스크 안에 들어가느냐. 여러분 놀랍게도 잘 보십시오. 혼인율이 12년 만에 최대로 증가했다라고 지금 하는 보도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거꾸로 이혼은 황혼 이혼이 크게 증가하고 있대요. 지금 통계를 보니까 말이죠. 황혼 이혼이 증가한 30년 이상 결혼 생활 후에 이혼하는 이혼 비율이 놀라지 마십시오. 이거 진짠가? 16.6%. 와, 그러니까 옛날에 이혼한다 그러면 뭐 20, 30대나 3, 40대라고 생각했는데 30년 이상 결혼하고 이혼하는 비율이 16.6%면 이거 뭐, 야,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이게 뭐 거의 5, 6명 중에 한 명인데? 예, 5, 6 케이스 중에 하나. 이 정도로 황혼 이혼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황혼 이혼이 왜 노후 파산과 관련이 있느냐? 여러분 왜 있겠습니까? 왜 있겠어요? 결국은 노년의 삶을 위한 황혼 이혼, 재산 분할이 핵심이기 때문이다. 얼마 전에 우리 양소영 변호사와 인터뷰를 진행을 한 영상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셨는데 이혼이라는 사유가 정말 다양하지 않습니까? 뭐 이혼은 진짜 가지수를 그 원인을 대자 그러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중요한 건 말이죠. 최근 같은 경우는 과거하고 달라요. 가부장적인 제도하에서의 부부 생활을 했던 우리 부모님 세대하고는 달라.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황혼 이혼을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재산 분할이 무조건 들어간다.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뭐 제가 늘 말씀드린 거지만 1인 가구보다는 2인 가구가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다시 1인 가구가 된다 그러면은 굉장히 사실은 우리의 삶이 팍팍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부부간에 우리가 가까운 사이일수록 우리가 부부를 무촌이라고 하잖아요. 무촌. 무촌. 그러니까 무촌이라는 건 아무런 남이다, 아무 관계도 아니다라는 표현이라기보다는 무촌이라는 거는 영촌. 그러니까 정말 촌수를 따질 수 없을 정도로 가까운 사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무리 가까운 사이일수록 우리가 서로를 좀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 부부 리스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20, 30대 때부터 잘 맞춰가야 돼요. 맞춰가야 돼요. 일방적으로 남편이나 아내가 이 부부관계를 리드하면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많은 대화가 필요하다. 이게 부부 리스크가 사실 노후 파산의 하나의 큰 리스크로 등장했다라는 것이 여러분 주목하셔야 될 내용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네 가지 피했죠? 자, 그럼 우리 혼줄 여러분들 노후에 파산하지 않기 위해서 꼭 마지막으로 피해야 될 리스크는 뭘까?
이거는 여러분 예상 못했을 것 같은데 바로 뭐냐? 가족 리스크입니다. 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가족은 정말 혈연관계 아닙니까? 이건 뭐 진짜 부모 자식 간, 형제 간 이거보다 끈끈한 사람이 어디 있어? 근데 문제는 놀랍게도 이 가족이 노후 파산의 리스크 중에 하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녀와 부모 포함 이렇게 돼 있어. 배우자는 혈연관계는 아니잖아요. 제가 무촌이라 그랬지만 혈연관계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혈연인 자녀나 부모가 가족의 리스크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요즘 캥거루족이 사회적인 문제라고 하는데 자녀는 집에서 쉬고 부모는 일하고 하는 가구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젊은 20, 30대 청년은 집에서 놀아. 근데 엄마 아빠는 60대, 70대인데 막 나가서 일해. 강원 지역 캥거루족 급증 이렇게 돼 있는데 기사를 제가 이렇게 타이틀만 따온 거거든요. 기생충이 따로 없네. 취업하고도 얹혀 사는 캥거루족. 야, 이건 좀 제목이 너무 자극적이다. 아니, 취업하고 부모님하고 같이 살면 이게 기생충, 이건 이런 표현은 좀 약간 좀 자극적이긴 한데 아무튼 보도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취업한 캥거루족 딸에게 30만 원, 딸의 생활비 30만 원 요구했더니 요구를 거절하는 직장인 딸. 아, 근데 이건 뭐 사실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런 보도들의 내용들을 좀 우리가 보다 보면은 느끼는 게 사실 부모 자식 간에도 이 돈 문제가 얽히게 되면 저도 이제 많은 인터뷰를 해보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당연히 돈을 벌면 부모님한테 생활비라든지 용돈을 좀 드리는 게 사실은 맞죠. 근데 너무 과다하게 요구하는 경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야, 내가 너 키워주느라고 얼마나 돈을 많이 썼는 줄 알아? 그러니까 너는 무조건 생활비를 내야 돼. 이건 또 너무 아니지 않을까. 뭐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너무 돈을 벌면서 명품 가방 사고 해외여행 가는데 부모님하고 같이 거주하면서 주거 비용이라든지 식생활 비용 한 푼도 안 내놓고 자기는 쇼핑하고 해외여행 가고 부모님 용돈은 5만 원, 10만 원도 안 드린다. 이것도 또 문제. 하여튼 이거는 어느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캥거루족이 있는 가구인 경우에는 노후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노후가 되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가족이 여러분의 노후의 노후 파산의 하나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 잘 생각해요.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어려서부터 아이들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독립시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계속 해주셔야 돼요. 이거 중학교 때부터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중학교 때부터 나중에 너가 성인이 돼서 경제적인 활동을 하고 몇 년 정도 되면은 네가 상황이 어떻더라도 독립해야 된다라고 꾸준히 계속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어느 날 야, 너 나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교육비를 절반으로 줄여야 된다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사교육비를 절반으로 줄여라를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 애 지금 공부 잘하는데 왜 사교육비를 절반으로 줄이라고 하느냐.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사교육비를 절반, 아니 절반이 아니라 3분의 1이라도 줄이겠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선택과 집중을 할 수가 있거든요. 선택과 집중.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의 사교육이 초중고 같은 경우에 이 작년 기준으로 30조 원에 육박한다라는 통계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지금 자녀 교육비로 다 쏟아붓고 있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노후 파산으로 가게 되는 리스크가 될 수 있다. 그리고 형제든 부모든 자녀든 돈 거래하지 마십시오. 제발 돈 꿔달란 얘기하지 마라. 아니 500만 원만 꿔줘. 주변에 보면 뭐 100만 원만 꿔줘. 잠깐만 5만 원짜리 하나만 줘봐. 이런 얘기하는 분 멀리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왜 그러느냐면 지금 막말로 얘기해서 진짜 돈이 급하다 그러면 요즘같이 금융이 발달돼 있는 시대가 어디 있어요. 거기다가 뭐 내가 잠깐 진짜 정말 일금융권에서 돈이 안 나온다 그러면 진짜 대부업도 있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러시안 캐시도 있고 얼마나 돈 빌릴 데가 많은데 주변에다가 돈 좀 빌려줘. 그 부모, 형제, 혈연이라는 친구라고 하는 그런 관계를 인질 삼아가지고 얼마만 빌려줘. 이런 이야기를 입에 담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그런 것들 때문에 혈연의 가족의 형제, 부모, 자녀 간에 등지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피는 물보다 진하지만 돈은 피보다 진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러분 가족 리스크를 넘을 수 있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평상시에 돈 거래를 하지 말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공과 사를 엄연히 구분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어려서부터 자녀들에게 교육시키고 언제까지 너도 독립을 해야 된다. 지원은 여기까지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 혼쭈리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꾸준히 얘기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렸던 5대 리스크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노후에 파산하지 않으려면 창업 리스크 넘기셔야 되고, 투자 리스크, 금융사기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 리스크, 건강 깨지면 모든 게 다 깨집니다. 부부 리스크, 그 다음에 가족 리스크, 이 5가지가 여러분들이 넘게 되면, 피하게 되면 노후 파산을 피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사실 심플한 것 같지만 잘 이 이야기들을 염두에서 들어보시면은 이것이 여러분들의 노후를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을 명심하시고요. 이 5대 리스크를 피해서 우리는 노후 파산이 아니라 풍요로운 노후를 준비하시는, 그리고 그 풍요로운 노후를 잘 대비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